하던 게 있네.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덱. 맨날 방송 끄고 투기장 할 때 뭔 덱이었지? 까먹다가 이제. 하이요, 목소리 이상해? 그래요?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거 이상해요? 목소리? 잠깐만. 이상하다고? 목소리 테스트. 왜 그러지?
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.
저거 세팅이 뭔가 문제가 있나? 근데 마이크가 막 엄청 뭘 바꾸진 않았는데. 붕 뜬다. 그러니까 붕 뜬다는 게 어떤 느낌인 건지 모르겠는데. 마이크 거리를 좀 저거 해야 되나 보네.
타이렉스 그로울링 으 머리가.
안 돼. 그러니까 마이크를 좀 가까이 말하고 있으면은 이건 상관이 없나요? 그런 거면 내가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고 잘 해야 될 것 같고.
힘을 내려주십시오.
개웃기네. 와, 잠깐만요. 이거는 진짜 최악이다.
던님 귀한 하스방송 아껴먹고 있습니다. 오늘도 1000골드 기운 받아갑니다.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 아, 뭘 그렇게까지 내가 좀 저거였나? <laughs> 너무 좀 하스 안 하고 저거 해서 그런가? 고맙습니다.
시위를 못 버티겠나?
여러분도 오늘 즐거운 저거 하시고 즐거운 하스스톤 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허.
뭐냐? 딱 이거 쓸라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 너무 좀 꼴받네. 요즘 투기장 불쾌해서 전장으로도 망쳐요. 아, 근데 이제 슬슬 좀 카드 풀이 뭔가 바뀌어야 될 때가 되긴 한 것 같아. 지금 이 카드 풀 너무 오래 유지되고 있어. 뭐 카드가 새로 나오든 뭐 패치를 하든 뭔가가 필요하긴 해.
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울 준비 되셨나요?
던하.
던하 하이요.
죽음이 부른다.
아니요, 이거 악마와의 거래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. 그냥 나온 거임.
시간은 조금밖에 없다. 이 죽음의 영역은 슬픔이 가득.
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공기 누출 경로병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. 아, 얘 너무 좀 저거네. 그러니까 이거 속공이라서 안 죽으니까 나도 저거 하려 그런 건데. 오늘 빨리 오셨네요. 아, 일단 일어나자마자 온다고 말씀은 드렸잖아요. 예, 그래서 진짜 일어나자마자 오긴 했습니다. 저 친구 실수했나요? 그래요?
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.
난 제가 실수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.
이 함선은 아무것도 아니다.
모아그 괴철로 마기를 고른 이유. 그로울링을 발라도 맛있을 수 있다. 덱에 그로울링이 있기 때문에. 상대가 그 퀘스트 악사라서 좀 체력만 어느 정도 보완이 되면 괜찮을 수 있어요.
멈추시오. 안전하지 않소.
선체를 부숴주마.
설마. 어우. 그래.
지치는구나.
아이, 할만하잖아 인간적으로. 이거 뭐 그렇게 막 어려운 거 부탁한 것도 아니고 5대 중에 2대 그 칠하기 2분의 1인데 심지어 이게 이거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.
나 없인 팀도 없지.
이야, 너무 좋은데?
이 안에 있다.
이걸 다 맞아준다고? 너무 좋은데?
몸마다 관이 필요하지.
요러면 뭐 거의 다 왔다. 죽음의 기사 그냥 거의 뭐 좀비처럼 그냥 들어 누워 버린다. 제발 피락이라고. 놀랍게도 뭐 두 번째 전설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이구, 어떻게든 살아서 보자 이건가요 이거는? 그래 뭐.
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. 벌레 밥이 되어라.
시간은 조금밖에 없다.
<clears throat> 막아봐! <laughs> 아니, 막지 말아줘. 아!
아니 이걸 침묵을 뽑네. 아 잠깐만. 아니 이러면 모르겠는데. 아니 퀘스트면 그래도 말려 죽이기라도 하는데 이거 찝찝한데.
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
하이어 하이어 알림이 안 왔다고요. 왜지? 뭐가 문제지? 미안합니다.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만 아무튼 미안합니다.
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이다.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<laughs> 야이씨, 쓸 수 있어서 좋아해야 되냐 슬퍼해야 되냐.
정치는 건재하다. 어딜 내게 싸우려고.
아 이거 딱 복사해가지고 맛있게 낼라 그랬는데 이게 아 열받네.
이번엔 포기하겠다.
휴, 야 그래도 말려 죽였다. 다행이야. 상대 핸드가 금방금방 말라가지고 말라 죽었어. 던님 9월에 디지몬 신작 나오는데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 어? 그거요? 그거. 아, 그 이름,
과거는
이름 그 봤는데? 그거 나와요? 그건 좀 괜찮을지도? 해보고 싶긴 하네. 그, 따효니 했던 그 전작은 안 봤는데, 근데 그거는 그래픽 진짜 이번에 나오는 건 그래픽 개 좋아 보여가지고. 2코 3코인데 왜 바꾸시나요? 맛없는 2코 3코라서요. 그냥 2코 3코라 들고 간다기보다 더 맛있는 2코 3코를 찾기 위해서요. 뭐 예를 들면 2코도 지금 장의사보다는 겨울의 전령, 수입상, 이거 사육사가 더 맛있는 애고, 3마나도 주방장, 남작 이런 애들이 더 맛있는 애고.
두 배 뜨거워, 두 배 빨리 익겠지?
그러니까 제가 선공이고 1마나는 어차피 퀘스트로 시작을 할 거잖아요. 그럼 2마나 3마나도 내가 예를 들어서 경로소병은 상대가 필드를 먼저 내고 내가 거기에다 2 데미지를 쏘면서 필드 전개가 되는 앤데, 그런 거보다는 내가 2코에 그냥 아무 부담 없이 던질 수 있고 그런 애들이 손에 있어야 더 좋다.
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.
필드 전개를 하기가 쉬워지니까. 그래서 선후공은 멀리건을 좀 신경을 써야 된다.
정치는 건재하다.
이게 카드마다 내가 선공권이 있을 때 좋은 카드인지 내가 상대 걸 받아칠 때 좋은 카드인지 그런 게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생각하면서 했다. 그래서 마우파우도 만약에 3마나까지 내가 필드를 잘 잡아놨으면 4마나 때 내면 좋은 애고. 오늘이 슈로대 Y 출시한 날이라고요? Y는 뭐의 저거야? 뭐의 약자예요? 여기서 할 게 애매하니까 이걸 던져서 뭐 시체콘이나 냉기의 일격 이런 걸 먹을 때가 맛있겠죠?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윤도를 줄이면 저거라고. <laughs> 뭐랑 뭐랑 이어서 미래로 뻗어나가는 걸 형상화한 시리즈래요. 아, 아까 Y가 이 끄트머리 두 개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제 이어지는 모양이라서 그렇게 지었다고? 우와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신기하네. 영능하는 게 더 좋지 않았나요? 아, 그럴 수 있어. 인정.
사르르 녹을 거예요.
인정, 인정.
너무했기 때문에 비명이 들리지 않아.
현실은 매번 나올 때마다 차기작이 끊어질지 모르는 위기의 시리즈 아닌가요?
내 비명이 들리지 않아.
그래서 아니야? 그러니까 슈퍼 로봇 대전인데 로봇 작품이 최근에는 좀 트렌드가 아니라 그래야 되나? 잘 안 나오잖아. 이번에 DLC로 다간 나와요. 와, 아니 그러니까 이게 2025년인데 지금 다간이 나오고 있다고. 그러니까 나는 다간이 좋아. 좋은데 그걸 보는 애들은 저게 뭐야 이럴 거 아니야.
추위를 못 버티겠나?
이 컨텐츠 소비자들이 결국은 우리 같은 틀딱들 아니냐. <laughs> 애들이 슈로대를 누가 해. 아, 그러니까 이게 유입이 없잖아, 유입이. <laughs> 나도 내가 슈로대를 하진 않아도 그래도 어떤 작품이구나 뭐 이런 생각은 하고 그러는데 가슴이 아파서 하는 말이죠.
뼈 군대여, 쓸어버려.
SRPG 자체가 사양산업상. SRPG가 시뮬레이션 RPG인가? 내가 조조전 같은 거 할 때 옛날에 그런 용어를 봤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턴제 RPG 약간 이런 걸 저런 식으로 불렀던 것 같아.
보이는 게 아야.
뭐야, 37로 13 잡고 나서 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실수했네.
왜 먼저 냈어? 서순 꼴 받네. 서순 꼴 받네. 미쳤다. 넌 죽었다.
내 공포의 검, 피에 굶주렸다.
잠깐만. 그로울링 바를걸. 그로울링 생각 안 했네. 나 손에 그로울링 있다는 거 생각을 안 했다. 발랐어야지. 왜 그랬어. 손에 그로울링 있는 걸 까먹고 있었어. 미안합니다. 이해 좀 해주세요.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. 진짜 세수만 하고 켰어. 쏘리 쏘리. 징역형 아니라고. 뭐야, 종신형이라고. <laughs> 징역형은 존나 살벌하잖아. 아닌가? 종신형이 더 무서운 건가? <laughs> 아니, 어감이 졸라 웃기네. <laughs> 징역형 이러니까 졸라 실형 살아야 될 것 같잖아. 개웃기네. 무기징역이 더 무서운 거예요. <laughs> 아야, 아니 어감이 너무 웃겨가지고 별 생각 없었는데 어감이 너무 웃겼어.
깃발을 올려라!
아, 좋은데?
너가 내 비명이 들리지 않아. 들리지 않아.
캬, 영능 4데미지. 괜찮겠어? <laughs> 와, 죽기 사기예요? 죽기 뭐 나쁘지 않죠. 그래도 나름 2tier입니다. 이렇게 하고
최고로 잘 뛰었어.
그로울링을 찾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.
죽음이 부른다.
혹시 모르니까 보험 들죠. 이게 뭐 저쪽 관련된 거는 카드가 좀 괜찮으니까. 개잘 버티네.
하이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이야, 과감해. 과감해. 진짜 미쳐버린 거지. 필드가 12뎀인데 그냥. 어? 게임이 장난이야. 죽어! 죽어! 아, 너 짱 먹어라.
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.
너 짱 먹어.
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.
하기가 싫다. 지금 뭘 할까 생각하고 있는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못하겠네. <laughs> 아, 뭐하지? 하고 있는데 손 꼬라지 보고 상대 손패 봤는데 방금 너무 화가 났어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just in this dream forever.